제 캐릭터가 보이네요. 예. 더 업그레이드 됐어요. 예. 동료도 바꾸고 하여튼 기존의 것들 더 업그레이드 돼서 더 보완됐고, 얘는 참고로 눈 한쪽 그거 잃은 게 아니라 한쪽에 그 뭔가 알 수 없는 힘을 가진 눈을 가지고 있어요. 밤에 보면은 좀 빛나 보이고 야광처럼. 자, 이번엔 뭐냐 좀 알려드릴까 해서, 뭐 단순한 것일 수도 있어요. 뭐 다른 분들이 뭐 풀은 것일 수도 있고, 근데 저는 제가 손수 푸른 거, 이 비석 퍼즐이라고 이거 좀 알려드릴까 해서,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알려드릴까 해서 이렇게 영상 편집을 합니다. 자, 일단은 제가 이거 다 풀어놨어요. 다 풀어놨고 일단 그냥 알려만 드릴게요. 비석 퍼즐을 보면은 여기 일단은 닫혀 있을 거예요. 철장을 봅시다. 닫혀 있을 건데 요 손잡이 고리 보이죠? 이거 하기 전에 요 비석들의 이제 단서를 찾아야 돼요. 조각 기둥 요걸 봐가지고 저는 이거를 주변을 둘러보면서 풀었는데, 다른 분들은 어떻게 푸셨는지 모르겠네요. 저는 쉽게 말해서 요 주변을 보시면은 어떤 거에 대한 퍼즐이나 단서 이런 게 있어요. 기둥을 잘 보시면은 보이죠? 고래가 있죠, 고래. 요 기둥 뒤에 고래가 있어요. 그러면 이제 고래가 되죠. 고래로 맞춰 놓으면 되고, 여기는 또 부서진 조각이 있네요. 부서진 조각을 보면 독수리 보이시죠? 독수리. 그러면은 이 근처에 비석이, 조각 기둥에 그러면 이걸 맞추면 되는 거죠.
I wonder why the Dunmer are called Dark Elves. It makes them sound really evil.
Yep, I know. 자, 여기 조각 기둥 독수리를 맞추면 되고 이렇게. 그리고 마지막 하나가 문제죠.
이거는 없어요. 조각 기둥이. 그래서 좀 당황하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, 아니면은 쉽게 말해서 이런 방법이 있어요. 하나하나씩 다 돌려가면서 손잡이를 이렇게 해보는 방법. 두 개는 다 맞춰놨으니까 이건 돌려보면은 그 중에서 하나가 되겠죠. 근데 저는 그렇게 안 하고 일단 뭐가 없을까 하다가 발견한 게 돌 조각 다른 거 보면은 다 저게 있잖아요, 문양들이. 근데 이건 없어요. 그래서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둘러보다가 뭔가 없을까 생각했는데, 와, 왜인걸. 네, 잘 보시면은 이 돌멩이 있죠. 이 돌멩이가 단서예요. 자, 힌트 잘 찾아보세요. 어디에 있을까요? 저는 이거 보고 딱 발견했습니다. 네, 저 참고로 제 아이디, 아니 저 아이디래. 아이디어, 그러니까 IQ. 네, 저의 참고로 제 IQ는 지금 많이 떨어져서 105가 돼요. 네, 지금 105고 그 전에는 112 정도 나왔고, 네, 대략 100대 이상의 기준치인데 저는 이거 보고 알아냈습니다. 네, 보시면 알 거예요. 뭘까요? 여기도 아니고 저기도 아니고. 자, 알아내셨나요? 딱 7초. 예, 7초 이후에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7초 아니고 카운트 아직 세지 않았어요. 일단 돌멩이를 자세히 보세요. 네, 돌멩이를 자세히 보시면 나옵니다. 좌측 부분을 보시면 나와요. 이건 진짜 큰 힌트를 준 거예요. 이 정도 얘기를 했으면 딱 다 아실 거예요. 어? 뭔가 보이네? 하고 딱 아실 거예요. 자, 뭘까요? 카운터 7초.
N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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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a.
네, 갑니다. 네. <laughs>
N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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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a.
제가 즐거운가 보네.
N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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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a.
예. 퍼즐 맞추는 게 즐거운가 봐. 자, 7초 갈게요. 1, 2, 3, 4, 5, 6, 7. 제 기준에 7초입니다. 네, 7초 됐고, 자, 그래도 못 찾으신 분들은 제가 알려드릴게요. 이 돌멩이에 어디에 힌트하고 단서가 있냐면은 문양과 그림이죠. 예. 자, 보이시나요? 자, 알려드릴게요. 요 초점, 요거 보이시죠? 이거. 짠! 여기 있네요. 답이 여기 있어요. 예. 발견하신 분도 있을 테고 아직 못 발견하신 분도 있을 테고. 자, 이게 뭐인 것처럼 보이나요? 길쭉하죠. 이건 머리같이 보이고 몸통, 꼬리. 그렇죠? 그럼 뭘까요? 뱀이죠. 네. 딩동댕. 뱀이에요. 네. 요 조각 기둥을 제가 맞춰놨습니다. 이렇게 뱀. 그러고 나서 이 손잡이를 딱 작동하면은 이렇게 짠 하고 열려요. 나이스. 그렇게 해서 이쪽 비석 퍼즐은 그렇게 해서 푸셔서 상자를 이제 그 안에 있는 아이템들을 얻으시면 될 것 같네요. 근데 뭐 막상 상자가 별거 없어요. 얻어보니까 뭐 게임 하는 분들마다 랜덤으로 뭐 조금 조금씩 다를 수는 있겠으나, 제가 했을 때는 별거 없었어요. 자, 그러면 저는 뭐 알려드렸으니 여기까지 영상 편집 완료하고 마치겠습니다. 그러면은 즐거운 시간 되시고, 게임 스카이림은 뭐 무궁무진 끝이 없으니까 마음껏 즐기시면서 게임 하셨으면 하네요. 물론 저도 게임을 즐기고요. 네, 그러면 저는 다른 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좀 바빠요. 그렇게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여기까지.